부도덕한 일이죠.
넌 마치 세상 모든 일을 도덕적인 것과 가족이래야 그의 부인과 장모 이렇게 두 사람뿐이죠.
자네를 아느냐고? <laughs> 그야 물론이지.
시의원님께서 돌아오셨습니다.
어, 솔직하게 말하자면 혼자군. 우리는 자네가 장모에 대해
살아남은 사람은 불과 몇 사람 안 될 겁니다.
그런데 그 일이
도저히 견딜 수 없는 일이거든요.
그럼 조금 전의 진실은 어디 갔습니까?
넌 또.
모두 여기에 대해 계셨군요. 시장님은?
아,
그런데 이 마을에 온 뒤로부터 지난날의 상처가 되살아나기
도덕적인 문제입니다. 어, 이런 일을 가지고 그를 처벌할 만한 법적.
아, 잠깐. 저는 뭐 우리 마을에 흉보거나 할 생각은 없어요. 다만 이제 여기 계신 분들에게 앞으로 일어날 사건의 배경에 대해서 설명해드리자 하는 것뿐입니다. 한마디로 말해서 저희 마을은 여러분이 충분히 짐작하실 수 있는 그런 전형적인 지방의 소도시입니다. 그런데 이 도시에 하나의 사건이 발생한 것입니다.
어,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일이에요.
매우 부도덕한 사건이죠.
글쎄다, 아직 경찰 감정이 좀 이른 것 같다.
마을 사람들을 소개하지. 여기가 지방신문이 편집국장인 시랄리 씨, 시랄리 부인, 신이 부인, 그리고 내 아내와 딸 디나, 작가이자 처남의 라우디 씨.
반갑습니다, 혼자씨.
처음 뵙겠습니다. 혼자라고 합니다.
그냥 안 들려.
오, 큰 톤이 안 나오는데?
아, 그냥 그냥 크게 하면 안 돼?
반갑습니다, 혼자씨.
처음 뵙겠습니다. 혼자라고 합니다.
오늘 여기 와서 얼마나 다행인지 몰라요.
어서, 어서, 어서 들어오세요, 후롤라 부인.
아, 갑자기 찾아뵈어서 정말 실례합니다. 저 때문에 방, 모임에 방해라도 되지 않은 건가요? 맞나요?
여기는 무대랑 완전히 차원이 다르기 때문에 더 크게 해야 되니까 좀 더 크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아, 그거는 제가 고치면 되는 거고요.
아, 좀 발음을 고치면 돼, 괜찮아. 어. 약간 그 스피, 어, 약간 스피드 한 거부터 다시 와.
아, 이러다
스피드, 스피드.
틀림없이.
어, 어.
그렇, 그렇다면 본인의 생각은 틀림없이죠.
맞아. 빨리 빨리. 아니에요, 후롤라 부인이에요. 아니, 후롤라 부인이 아니라 폰자일 거예요.
전 후롤라 부인 틀림없다고 생각하는데요.
맞아요. 후롤라 부인 맞아요.
폰자예요. 폰자 맞아요.
혼자가 정상관 같습니다.
아니죠. 그 사람이 미친 거란 말이에요.
미친 건 폰자가 아니고 후롤라 부인이라고요. 후롤라 부인이 아니라 폰자라니까.
아니에요. 폰자 말이 맞아요.
아, 미쳐버리겠다. 아!
어쩌면 아저씨는 그렇게 무관심할 수가 있어요?
아.